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제삼십 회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이월 팔일은 제가 임플란트 수술 때문에 본 강의를 진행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스물아홉 번째 강의에 이어서 김일성 족속이 제시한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의 소위 남조선 해방 전략과 그 실현을 위한 직능 공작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탈북 전에 이 분야에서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치망명자 고 황장엽 선생님과 정치망명자 김덕홍 선생님이 대한민국에 들어온 이후에 작성하신 자료를 기초로 해서 또 제가 접할 수 있었던 범위 내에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김일성 족속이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에 제시하고 있는 소위 남조선 해방 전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의 불변의 대남 전략은 첫째, 김일성 족속의 높은 권위를 가지고 족통을 실현한다. 이에 대해 김일성 족속은 북한 헌법 서문에까지 이렇게 쫙박아 넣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은 족통일 위협 실현에 불멸의 업적을 쌓은 민족 만대의 은인이다. 이것만 봐도 북한 김일성 족속의 대남 전략에 대해서 명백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소위 혁명적 수령관을 구현해서 족통일을 실현한다. 즉 혁명적 수령관을 모든 대남 공작 활동의 출발점, 근본 핵으로 해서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김일성 족속이 주장하는 혁명적 수령관이란 직역하면 주체혁명위협에서 김일성 족속이 절대적 지위를 차지하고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관점과 입장입니다. 그리고 김일성 족속이 주장하는 주체혁명위협이란 이 역시 직역하면 첫째, 북한을 김일성 족속 공산 세습 왕조로 만들며, 둘째, 그것을 발판으로 대한민국을 김일성 족속 공산 세습 왕조 체제로 수복한다는 것입니다. 정상인이 듣기에는 까마귀 까치 잡아먹는 소리 같지만 이것이 대남 공작 관련 김일성 족속의 불변의 뇌피셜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 소속의 김정일 정치대학 교육 강령과 교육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사회정치 과목의 교수 내용만 봐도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김일성 족속이 당중앙위 대남사업부서에 부여한 직능, 즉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소위 친북 통일전선의 사회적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 둘째, 대한민국 반정부 인사를 포섭하는 것. 셋째, 대남 심리전 및 남북 회담을 주관하는 것. 넷째, 대한민국 사회 각계 기득권의 비합법, 반합법, 합법적인 간첩단 및 친북 단체를 조직하는 것. 다섯째, 해외 교포단체를 장악하며 동시에 해외 합법적 친북 기구를 수립하는 것. 이렇게 놓고 보면 미국에까지 있다는 소위 북한 관광 여행사도 그 중앙에는 노동당 대남 사업부서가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드리고, 또 기타 나라들이 있다는 소위 주체사상 연구소, 그리고 김일성, 김정일 기금 조성 조직 같은 것, 이거 다 노동당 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가 관리하고 있다는 점, 공작원들을 파견해서 주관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다음 여섯 번째, 남한 침투, 대남 정보 수집, 해외 정보 수집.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납치, 암살, 폭파 작전 수행 등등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오직 자유대한민국과 결부해서 자유대한민국을 대상으로 이런 공작을 수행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어, 이 중에서 암살 폭파 작전 관련 무기 개발에 대해서 제가 직접 접한 사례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은 당중앙위원회 군사위원회 비밀명령으로 북한의 국방과학원 정밀기계연구소에도 대남 인사 납치 및 암살용 무기를 개발하는 명령을 내렸던 적이 있는데, 저는 이 사실을 천구백구십 년 일월경 당중앙위원회 군수공업부 종합과에 들어갔다가 처음 알았습니다. 거기에 당일 도착한 김정일의 극비 지시 문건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이러했습니다. 며칠 전 동무들이 내게 보낸 국방과학원 정밀기계연구소가 개발한 대남 공작용 무기 성능 실험 녹화 자료를 봤는데 개를 매달아 놓고 쏴서는 그 성능을 제대로 알 수 없다. 내가 국가보위부장에게 지시해서 사형수들을 보내주겠으니 다시 시험 사격하라.
이것을 보는 순간 목구멍으로 피비린내가 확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도저히 그 잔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제국주의자들이 국제법을 어기고 사람을 대상으로 무기 실험한다고 악착을 떨던 놈이 저런 짓거리를 하다니. 그때 그 문건을 접했던 순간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는 김일성 족속이 부여한 직능을 수행하기 위해 항시 임의 침투 및 공작 능력을 갖춘 합법, 비합법, 반합법 공작원 천사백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인력 분포는 대한민국 상대로 팔백여 명, 일본 및 동남아 상대로 삼백오십여 명, 기타 해외에 이백삼십여 명을 항시 대기 및 침투시키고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최근 대한민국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 간첩단 사건, 불법, 비법적 대북 송금 사건도 이런 북한 공작원들의 활약에 의해 발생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 강의의 마지막으로 김일성 독속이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에 부여한 소위 남한사의 와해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제시한 소위 남조선 사회 와해 방법은 소위 평화시 와해 방법과 유사시 와해 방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소위 평화시 와해 방법은 무엇인가? 항시 준비된 공작원들을 남한에 침투시켜서 계층별로 합법, 반합법, 비합법 조직을 구축하고 정보 수집 사업을 진행한다. 남한에서 사회적 혼란이 봉기로 전개될 때는 고정 간첩과 합법, 반합법, 비합법 조직을 가동해서 군중 봉기를 파출소, 교도소의 무기고 습격과 봉기 확산으로 추동해서 대한민국 사회를 와해 약화시킨다. 이것입니다. 또 소위 유사시 와해 방법은 무엇인가? 전면전 초기에 대남 전투원 및 공작원들을 총가동해서 후방의 중요 군사시설 및 민간시설을 폭파한다. 다음 민심 등 모든 분야의 동향을 수집 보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분야에 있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치망명자 고 황장엽 선생님과 정치망명자 김덕홍 선생님이 작성한 자료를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모든 자료 확인은 역시 김일성 족속이 대남 공작원 양성을 위해 노동당 대남사업부 산하에 수립한 김정일 정치대학이 교수한 내용을 통해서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 기구들과 대남 전투원 및 공작원 선발 원칙, 그리고 대남 전투원 및 공작원 교육활동 총화 시스템에 대해 준비된 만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